김연아 선수가 소치올림픽에서 사용할 새로운 쇼트 프로그램을 공개했습니다. 애절한 그리움이 느껴지는 감정적인 연기가 참 인상적인데요. 직접 보시죠. 정현숙 기자입니다.
김연아의 새로운 쇼트 프로그램 어릿광대를 보내줘입니다. 음악이 사용된 뮤지컬처럼 엇갈린 사랑의 아픔이 안무에 묻어났습니다. 부상으로 우려를 자아냈던 점프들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쇼트 프로그램 전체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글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런 감정 표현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보다는 전체적으로 쇼트 프로그램이 또 짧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 감정 표현을 잘 이어나가려고.
다만 빙상장이 다른 곳보다 작아 김연아는 적응을 위해 삼 회전 연속 점프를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점프 비거리가 긴 김연아로서는 다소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얼음이 이제 링크장이 좀 작아서 이제 뒤 점프 뛰기 너무 가까워서 제가 아예 시도를 안 했거든요.
훈련이 끝나자 김연아를 향한 외신들의 취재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심지어 서로 질문을 하려고 다투는 장면까지 연출됐습니다. 소치올림픽 금메달 후보 일 순위에게 쏟아지는 뜨거운 관심. 김연아는 부담스러운 첫날 공식 연습을 무난하게 마쳤습니다. 실전에서는 더 강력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그레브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정현숙입니다.